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장이 좋았는데 금요일에 다시 미국 시장이 좀 빠지면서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바닥이 아니다, 아직 살 때가 아니다, 진바닥 테스트하러 간다, 이런 말들 엄청 나오고 있어요. 제가 원래는 하락장에서 추가 매수를 할 때 종목 선정 시 유의점 같은 영상을 찍으려고 마음먹고 있었는데, 저런 말들 나오는 것이랑 제 채널이나 블로그에 달리는 댓글들 보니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투자한 지 얼마 안 돼서 막 급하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오늘 영상 주제를 꼭 반드시 꼭 한번 하고 원래 찍으려고 했던 주제를 다뤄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이야기를 짧고 가볍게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먼저 이 하락장에 투자의 일관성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최근에 많이 질문이 들어온 것인데, 이런 일관된 철학 하에 분할 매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하락이 비교적 짧은 시기에 굉장히 강하게 나왔다가 반등도 며칠 만에 폭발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굉장히 우왕좌왕하고 있는 게 많이 느껴져요. 한창 폭락할 때는 바닥이 안 보인다, 코스피 1000포인트 깨진다, 코스피 800 간다 이런 말도 많았는데, 반등 나오자마자 바닥 나왔다, 살 때다, 난리가 났다가 금요일 저녁에 미국장 다시 빠지니까 이제는 바닥이 아니다, 아직 살 때 아니다, 바닥 보고 사도 늦지 않다, 이런 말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다 좋습니다. 근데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꼭 하나 아셔야 하는 것이, 이 시장에서 돈을 벌려면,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돈을 꾸준히 벌어서 어떤 부를 쌓아가기 위해서는 일관된 철학과 일관된 방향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일관성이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본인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가장 밑바닥에 깔린 철학, 전략, 뼈대가 어떤 것인지 확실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그에 맞춰서 투자 전략을 짰다면 그에 맞게 일관성 있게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주가가 싸져서 장기적으로 볼 때 굉장한 기회가 온 것은 맞는데, 그 기회가 주식을 사기만 한다고 잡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커뮤니티나 카페, 인터넷 글들 보면 아무 근거도 없이 그냥 고점인 것 같다, 저점인 것 같다, 이 주식 사야 될 것 같다, 느낌이 온다 이런 식의 감으로 하는 예언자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은 변동성이 조금만 심해져도 버틸 수가 없어요. 투자를 한 근간, 그러니까 뼈대 자체가 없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주식 투자를 회사의 지분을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인베스터라면, 그러니까 주식을 단순히 매매 수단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투자한 회사의 일부분을 소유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더더욱 투자 철학이 중요해요. 내가 무슨 투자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자각과 깊은 생각이 없으면 내려가는 하락장 한가운데서 불안해서 손절치고, 급등 후에 흥분해서 같이 투자한다고 장기 투자할 종목 대강 찾고, 다시 조정받으니까 또 불안해져갖고 아, 이거 팔아야 되나? 아직 살 때가 아닌가? 이런 답 없는 고민을 계속 반복하게 되죠.
이런 급락장에서 계좌 까이면서 시장에 남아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런 분들은 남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참여한 시장은 분명 기회가 가득했는데 내 계좌에는 손실만 남고 그 기회가 나한테 해당 사항이 없게 돼버리거든요. 주식시장을 투자자의 눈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내가 매입하는 회사와 사업을 같이 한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아주 당연하게도 얼마에 그 회사를 사야 하는지 나름의 생각과 기준, 평가 방법론이 일관되게 갖춰져 있어야 한다는 의미예요. 사업을 같이 하려면 당연히 그 사업이 잘 되는 사업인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거잖아요. 그냥 느낌만 보고 돈을 넣지는 않잖아요. 이런 일관된 기준과 방법론을 철학이라고 하는데 그게 갖춰지면 독립적인 생각, 고립적인 생각이 반드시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이 종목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추천주 좀 주세요. 이런 이야기 절대 안 하게 됩니다. 투자는 결국 전부 혼자 스스로 해야 한다는 말이 이 말이에요. 철학과 체계가 갖춰지면 혼자 해야 한다가 아니고 혼자 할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 철학에 있어서는 트레이더든 퀀트 투자자든 다 같은 맥락이에요. 시장이 정상적일 때부터 철학과 일관된 방법론을 계속 강조드려 왔는데요. 왜 중요한지가 하락장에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일관된 철학이 없으면 극심한 위아래 변동성에 그냥 이리 쓸리고 저리 쓸리면서 털려나가게 됩니다. 만약 내가 회사 지분을 사는 투자자고 그 지분에 대해서 자기 나름의 철학과 기준이 있었다면 시장이 하락하면서 가격이 저렴해지면 저가 매수 기회가 되는 것이고요. 이런 철학에 맞춰서 분할 매수하면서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이런 투자자에게는 반등이 V자가 되든 U자가 되든 W자가 돼서 쌍바닥이 나오든 그게 무슨 상관일까요? 별로 의미가 없어요. 하락장에서 투자하는 회사에 대한 대략적인 적정 가치평가만 되어 있다면 장이 바닥을 향해 내려갈 때 사든 바닥을 찍고 올라오면서 사든 선택과 선호의 문제에 불과할 뿐이지 성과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어차피 타이밍 보는 사람은 V자가 돼도 W자가 돼도 바닥에서 못 사요. 독립된 생각, 나 혼자 두 발로 서서 바라보는 시야가 생기게 되면 그 다음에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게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따라오는 게 일관된 행동과 내 행동에 맞는 투자 대상의 물색이에요. 이게 다 철학과 방법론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 간 이야기를 할 때 철학이 맞지 않으면 이야기가 잘 안 통하는 것이고 철학이 없으면 그냥 만나서 테마주 이야기나 하게 되는 것입니다. 투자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결정, 모든 기초 중에 기초가 나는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생각이에요. 이런 투자에 대한 근본적인 생각 없이 그냥 종목만 보고 분할 매수해서 투자한다? 장담하는데 변동성이 큰 구간을 버티지 못합니다. 뿌리가 없는 나무나 마찬가지예요. 버핏이 그랬잖아요. 수영장에 물이 빠지고 나면 누가 수영복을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알 수가 있다고요.
종목 선택, 분할 매수, 종목의 valuation, 유망한 산업 이런 것들은 그 다음의 문제예요. 장이 좋을 때는 대강 그냥 따라가도 다 수익을 얻겠지만 지금 같은 장이야말로 투자자가 어떤 생각을 갖고 투자하고 있는지 시험하는 장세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게시판에 관심 있는 산업이나 종목군 이야기를 하면서도 계속 일관된 철학과 방법론을 강조하는 것은 근본적인 것을 무조건 먼저 수립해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일수록 나는 무슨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인지 방향성을 확실히 잡고 투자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만약 내가 기업의 지분을 사는 investor적인 철학을 보유하고 있다면 이런 철학 하에서 지금 같은 장에서 분할 매수 전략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일반적으로 분할 매수 전략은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시점 분할과 가격 분할이에요. 분할 매수할 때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몇 번만 나누면 분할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현금 1,000만 원이 있어서 분할 매수한다고 하면 하루에 4번 나눠서 사버린다든지 월화수목 4일간 나눠서 사버리는 것이죠. 혹은 주가가 1% 빠질 때마다 사버려서 현금을 그냥 충분히 빠지지도 않았는데 순식간에 소진하는 것도 그런 예예요. 물론 분할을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을 수도 있지만 이런 하락장에서 분할 매수할 때는 조금 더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하는 것이 유리하고 효율적이겠죠. 대표적인 가격 분할은 이런 것입니다. 지수를 나누는 것이에요. 1800에서 현금의 10%, 1700에서 20%, 1600에서 30%, 1500에서 40% 이런 식으로요. 지수 구간별로 milestone을 정해놓고 그 지수가 무너지면 계획된 자금을 미리 정해놓은 종목에 투입을 하는 것입니다. 지수가 내려간다는 것은 내가 미리 평가해놓은 회사의 가격도 계속 내려가서 장기 가치와 괴리가 벌어지고 있다는 뜻이니까 더 좋은 조건에 매입하게 되는 것이고, 이러면 시장이 V자가 되든 W자가 되든 별로 상관이 없게 되겠죠. 중요한 것은 내가 싸게 샀다는 것이니까요. 이 방법에서 한 가지 약점은 저 milestone을 잘 세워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번 장에 아무도 1400까지 내려갈 것이라고 생각을 안 했잖아요. 그래서 milestone을 너무 촘촘하게 세우면 금방 돈을 다 써버리게 되고, 너무 넓게 잡으면 돈을 효율적으로 집행할 수 없게 되겠죠. 다른 방법은 시점 분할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현금을 3달 동안 집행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매주 한 번씩 매수한다면 총 12번의 매입분으로 자금을 나눠서 정해진 날 들어가는 것이고요. 매일 매수한다고 가정하면 주 5일이니까 월 20회, 3달 60일을 매수할 수 있게 자금을 나눠서 매일매일 매입을 하는 것이죠. 이 방법도 마찬가지로 기간이 너무 늘어지면 이번 같은 급한 하락장에 자금이 너무 일부만 집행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렇다고 너무 단기간에 분할 매수를 하게 되면 충분히 하락하지도 않았는데 자금을 다 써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두 가지 방법을 섞어서 쓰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진 현금의 30% 정도는 지수가 말도 안 되게 무너졌을 경우를 대비해서, 예를 들어서 지수가 정말 반토막 났을 때 집행하기 위해 따로 옮겨놓고, 나머지 현금을 내가 생각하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기간으로 나눠서 매일 사는 것이죠.
혹은 반대로 가진 현금의 70%는 지수 구간별로 집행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50포인트마다 10%씩 코스피 1900포인트부터 1550포인트까지 차례로 집행을 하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나머지 30%는 혹시 낙폭이 크지 않으면서 기간이 늘어지는 하락에 대비해서 기간을 정해놓고 자금을 나눠서 매입을 하는 것이죠. 시점 분할, 가격 분할을 따로 하든 같이 하든 선택과 선호의 문제이지 뭐가 맞고 뭐가 틀리다, 뭐가 우월하다 이런 것은 없습니다. 아마 본인이 편하게 생각하는 방법이 있을 테니까 맞춰가면서 꼭 저 방법이 아니더라도 변형을 해서 사용하면 편하고요. 저의 경우에는 하락이 심할 때 매일 뭐라도 해야 멘탈 지키기가 조금 편하더라고요. 내가 지금 이 하락장에 뭐라도 대응을 하고 있다. 다만 얼마라도 평단가를 낮추고 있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멘탈 잡는 데 도움이 되고, 하락장에 정말 싼 종목이 어떤 것이 있는지 고민의 끈을 놓지 않을 수 있게 해주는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현금 일부를 지수가 말도 안 되게 무너졌을 때를 대비해서 옮겨놓고 나머지는 기간을 정해놓고 좀 작은 금액이라도 매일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직장인들은 월급도 있고 곧 4월에 배당도 들어오기 때문에 이를 감안해서 전략을 짜면 더 좀 풍성한 현금으로 대응을 할 수 있겠죠. 어차피 대부분 투자자들이 지금 현금이 부족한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막 여기서 팔자 고치겠다고 달려들기보다는 하락장을 잘 이겨내면서 주요 종목들 평단 낮추고 주식 수 늘리는 데 주력하는 것이 좋고, 그러다 보면 시장이 정상화됐을 때 이익은 자연히 따라오겠죠. 한동안 변동성이 큰 시장일 수 있는데 이런 장에서는 내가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 근본적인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 근본의 유무에 따라서 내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느냐 없느냐, 온전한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비롯해 우리 모두 근본이 있는 투자자가 되도록 노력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